이 자세로 삼십 초만 있으면 혈압 즉시 떨어져요. 혈압 이백 넘었을 때 이 자세 삼십 초면 백사십으로 뚝 떨어져요. 응급실 간호사가 알려준 급할 때 혈압 낮추는 법이에요. 약 없이 삼십 초면 혈압 내릴 수 있어요. 제가 아는 할아버지도 갑자기 혈압 이백 올랐는데 이 자세 했더니 바로 백사십 됐대요. 응급실 안 가도 됐어요. 어떤 자세일까요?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시면 건강 지키는 정보 계속 보실 수 있어요. 고양이 자세 삼십 초면 돼요. 무릎 꿇고 앉아서 상체를 앞으로 쭉 뻗으세요. 팔 쭉 펴고 이마를 바닥에 대세요. 삼십 초 있으세요. 깊게 숨 쉬세요. 이 자세가 심장 위치를 낮춰서 혈압이 즉시 떨어져요. 구독 살짝 부탁드립니다. 꽉찬 시니어 정보였습니다.